아, 굉장히 오랜만에 녹화하는 이 기분.
너무 오랜만이네요.
1, 2, 3, 4 있지. 이해는 안 받겠지만, 나는 우린 시험을 봤어.
<laughs>
우리 다 시험 봤어.
아, 이런 불쌍한 녀석들.
봤어, 다.
아,
그래갖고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? 지금 갓 채점한 점수를 내가 애들한테 받아왔단 말이야. 우리 애들한테. 수학의 점수를 알려줄 거야, 내가. 그럼 그 점수를 듣고서 누구인지 맞추면 돼.
수점.
오케이, 자, 우선 첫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. 84점.
자, 일단은 저는 이제 살면서 시험을 딱 두 번 정도인가 세 번 정도 쳐봤는데, 난 다 1번 아니면 4번으로 찍었기 때문에 한 10점대에서 놀긴 놀았는데, 중학교 때니까 그렇게까지 막 엄청나게 어려운 난이도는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.
어허.
아, 근데 잠시만. 근데 그 반대로 로도가 있잖아.
그치, 이제 로도가 이제 변수가 될 수도 있는 거지.
아, 잠시만, 이거 로도가 쌉변수인데? 일단 유현님은 이제 평소에 이제 여러 가지 좀 뭐 하시는 거 바쁜 걸 보았을 때 그 정도 막 점수가 낮을 것 같진 않고, 그냥 포로로가 좀 생긴 것 좀 인면해갖고 좀 눈이 안 떠지긴 하는데, 근데 <laughs> 그래도 얘가 좀 수학에 대한 어떠한 자신감을 드러내는 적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게 포로로도 아닐 것 같고, 그러면 이제 겹치는 게 한 3명? 최근에 이제 예고 입시 준비하느라 이제 드럼을 존나 많이 치고 있기 때문에 좀 공부할 시간이 은근 없었을 수도 있어.
어허.
그래가지고 이제 중학교 난이도의 수학인데도 불구하고 84점이라는 점수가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.
그치, 그치.
아, 잠시만. 그러면 아, <laughs> 씨발, 이게 존나 어려워. 아, 누가 공부를 잘했었나? 아, 잠시만. 아닌가? 근데 테트리스랑 마인크래프트 존나 하는 거 보면 내가 봤을 때 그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, 잠시만. 학원을 좀 다녀. 학원을 다니는데, 아, 난 고등학교잖아. 씨발, 내가 <laughs> 중학교 때 학교 안 다녀가지고 고등학교에 대한 지식이 없다. 좆됐다. 잠시만. 아, 아니, 아니, 모르겠다. 그냥 내 느낌. 이건 락스다.
오, 락스, 락스.
1번 락스.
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1번. 오케이, 그러하고. 아, 이제 2번 점수 말해줄게.
2번.
19점.
오케이. <laughs> 어, 이거는 근데 100%다 찍은 거거든? 다 찍으면 대충 이런 점수가 최소, 이게 지금 다섯 문제 맞는단 말이야.
그러니까, 보통 찍었을 때 운 없으면 그렇게 나오긴 해.
한 번으로, 얘 한 번으로 쭉 찍으면 다섯 개는 맞는단 말이지?
어. <laughs>
잠시만. <laughs> 유인님 은근히 대가리가 멍청해가지고 <laughs> 공부를 못할 가능성? 잠시만, 씨발, 내 머릿속에 너무 많이 들어왔다. 오버띵킹 한다, 좆됐다. 아, 나 무례가 통화방이 없긴 해도 항상 디스코드 상태 보면 막 게임 중이라고 뜨긴 뜨거든? 그래도 솔직히 한 시간씩, 하루에 한 시간씩만 공부해서 <laughs> 19점이라는 점수가 나올 수는 없단 말이지. 아, 무례야, 미안하다. 관상학적으로 너무 찔빵하게 생겼다. 너다.
아, 관상학적으로 무례다?
<laughs> 미안하다.
오, 무례. 아, 그러니까 락스 무례 나왔다. 자, 이제 3번 말해주면 되는 거지. 23점.
야, 씨발, 뭐지, 이 듀오? 덤앤더머 뭐야, 이 씨발, 뭐야? 아, 변수, 씨발, 아, 잠시만.
아, 진짜 너무 웃기다, 이거.
아, 잠시만. 예, 많은 그 교감, 아니, 교감이라면 좀 이상한데 그걸 나누지 못했기 때문에 <laughs> 다크킹으로 하겠습니다. 이거는 어쩔 수 없다.
오케이. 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 100점. 자,
이거는 뭐 볼 것도 없죠.
오.
평소에 수학으로 뭐 존나 자랑했던 뽀로로죠, 이건.
오. 자.
엑조디아 완성!
<laughs> 자, 락스, 느레, 다크킹, 뽀로로. 자, 네, 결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1번 84점의 주인공은 설씨고요.
84.
19점의 주인공은 유씨고요. 23점의 주인공은 이승준 씨고요. 100점의 주인공은 유씨입니다. 어디 갔어요?
아니, 씨발, 녹화 멤버로 짜놨는데, 이 세계 새로운, 날 내가 모르는 사람들 다 짜놨네. 와, 이 새끼, 와,
아니, 녹화 멤버, 나 녹화 멤버라고 한 적 없어. 우리 사람들이라고 했지. 우리 디코 사람들.
와, 이 새끼 상술을 걸렸다.
우리 디코 서버에 사람이 얼마인데 그것도 예상을 못하십니까?
와, 이 새끼 전형적인 사기꾼 관상이네. 이 새끼 3년 뒤에 깜빵 들어갔겠네, 이거.
<laughs> 3년 뒤에 깜빡이 들어가 있겠다?
와, 진짜 이거 개오반데.
<laughs> 진짜 얼탱이가 없네요.
아니, 변수가 씨발 이 두 명이었다니까? 아니, 공부를 씨발 무슨 30점 이하인 애들이 있을 수가 없는데, 이 녹화 멤버 중에서 내가 아는 녹화 멤버 중에서는 존재할 수가 없는데, 씨발 존재해보니까 내가 아니 이건.
아, 고생하셨습니다. 와.